보스는 반응을 안 해요. 액티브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해볼 게임은 바로 서바이벌 아카데미입니다. 서바이벌 아카데미는 고난이도 전략형 로그라이크 장르로 30분간 몹들과 난투를 펼치면서 생존하면 되는 게임입니다. 저는 로그라이크라는 게임 장르가 생소했었는데 직접 플레이해보고 중독성이 상당히 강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서바이벌 아카데미의 간단한 게임 방식을 설명드리면 캐릭터는 총 4가지이고 1스테이지에 헬 모드를 포함해서 3스테이지까지 있는데 이곳에서 무한으로 나오는 몹들과 싸우면서 몹에서 나오는 구슬을 먹고 레벨업을 할 때마다 올릴 수 있는 스킬과 패시브 조합으로 30분간 버티다가 최종 보스를 잡으면 되는 게임입니다. 그럼 서바이벌 아카데미를 직접 플레이하면서 최종 보스까지 잡을 수 있을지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해요. 세 가지 중에 하나 골라가지고 자기 스킬을 업그레이드 하거나 패시브로 업그레이드 하거나 30분을 버티면은 보스가 나와요. 보스를 잡으면은 깨는 거거든요. 30분을 버틸 수 있는 걸 잘 선택해야 됩니다. 이거 큰일났다. 진짜 레알 큰일났다. 이거 레알 큰일났다. 아, 못 나갔어. 아까처럼 나갔어야 되는데. 액티브 상자 먹고 3개 나왔습니다. 중박이죠 이거. 그러면 중박. 안 죽어 얘네들은. 오케이 나이스. 캐릭터 미션 떴고요. 옆으로 가면서 잡자. 잠깐만. 아, 저기 뭐 갇혀있네. 야, 저기 갇혀있는데 어떻게 깨냐. 하나 더 가자. 믿는다. 가자. 죽여. 해골. 한 번 더 업그레이드. 가스병 나이스. 하나 더. 오, 5개 나이스. 잠깐만, 저거 뭐 터졌어. 저 친구 있다. 친구 저거 어떻게 해야 돼? 오케이, 구출 성공. 야, 이거 진짜 큰일났다. 레알 큰일났다. 액티브 스킬도 없고 고기도 없고 지금 가진 게 없습니다. 야, 안돼. 이거 가자. 자, 보면은 업적 한번 보자. 깨면은 보상받기가 나오거든요. 골드 1000원. 그래서 요런 거 금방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어. 얘를 업그레이드 한번 해볼까요? 스택 강화 얼마 나오나 보자.
그리고 석궁만 먹으면 돼요. 기사검 8레벨. 바로 나왔습니다. 바로 옆에 진화. 도망가지 마. 왜 이렇게 밀리냐. 나이스! 기사검! 야! 확실히 진화해가지고 아직까지 야, 새 안 죽는다. 써야 돼요. 액티브 스킬. 팽이 크기 봐. <laughs> 팽이 겁나 커. 야, 새가 안 죽어. 와, 얘 이렇게 안 죽어? 아, 얘 왜 이렇게 안 죽어? 진화하는 애. 토끼. 야, 야, 이거 너무하잖아. 왜 이렇게 안 죽어? 아, 빨리 줘. 얼렸어, 얼렸어. 아, 얼려, 얼려, 얼려. 나이스. 아, 쌍검 진화. 아, 잘 죽는다. 와, 이거지. 이따는 안 죽겠지만 지금은 잘 죽네요. 진화 하나 더 떴다 위에. 야, 그림자 팽이에 진화했고요. 태양의 활 끝났다. 와, 불화살 봐봐. 와, 미쳤다. <laughs> 진짜 지금 몇 개 지난 거야. 업그레이드 한 번 더 하자. 고기 먹어야 돼요. 요거 먹으면서 계속 고기 먹으면서 피 채워. 보스 때까지 만피 유지해야 돼요. 아까 전에 보스 나왔을 때 만피가 아니었어. 피 반 정도 까였을 거야. 아, 여유 있다 확실히. 이때 고기. 29분, 29분, 29분. 1분 남았습니다. 우후! 쌍검! 아, 미쳤다 이거. 20초 남겼어. 뚫어, 뚫어, 천천히 뚫어. 밑에 얼음.
와, 렉 봐. 아, 형님 천천히 오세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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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보스 떴습니다. 아, 얘가 던지는 게 파워 파워. 와, 보스 천천히 붙어라. 깼어! 와!
지금까지 서바이벌 아카데미를 플레이해봤는데 한두 판 하려다가 몇 시간 해버리는 게임인 게 조작과 플레이 방식이 간단해서 입문하기 좋고 게임의 몰입도가 상당하기 때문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었고, 후반부에 갈수록 몹들이 정신없이 몰아붙이기 때문에 그만큼 스트레스도 풀리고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무 생각 없이 킬링 타임용으로 게임을 찾는다면 서바이벌 아카데미의 최종 보스에 도전해봐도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